한동훈 관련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오십일 세 굉장히 어, 젊은 나이고, 사실 이재명 대표를 견제할 수 있던 가장 큰, 어, 라이벌 정치인이었으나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정국 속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엇갈리는 모습이, 어, 나오게 되면서 상당히 많은 지지자들이 이탈을 한 모습입니다. 네, 서울대학교 학사, 컬럼비아 대학교 로스쿨을 나왔으며 경력상이 굉장히 짧죠. 네, 법무부 장관 이후에 바로 정치에 참여했기 때문에, 어, 정치 이력이 오 년이 채, 어, 되지도 않는, 어, 굉장히 따끈따끈한 정치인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십일 국회에서 대선 출마를 공식적으로, 어, 선언을 한다고 밝혔죠. 이거 한동훈 팬클럽 위드 훈이에서 가져온 이미지고요. 그리고, 어, 국힘 경선에서 아마 김문수 전 장관이랑 한동훈 전 대표가 가장 끝까지 레이스를 해서 이제 마지막, 어, 당내 경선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전 전략기획부총장, 어, 신지호, 네, 어, 전 전략기획부총장이 이야기를 함으로써 어느 정도의 신뢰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김문수 후보 다음으로 이제 지지율이 높기 때문에, 어, 여전히 좀 지지층을 가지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명태균 게이트로부터 자유로운 정치인이다. 왜냐면은 뭐 오, <laughs> 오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어, 검사 출신의 오 년밖에 안 된 정치인이 사실 뭐 해먹을 것도 없죠. 모든 정치인들은 해먹었다고 보면 되는데 해먹을 것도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김문수 대 한동훈 대결이 될 것이다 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고, 지지율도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동훈 관련된 테마주로는 현대고, 어, 서울대, 컬럼비아, 청주 한씨, 뭐 김앤장, 그리고 이정재 연예인 이렇게가 있는데, 어, 시장에서 좀 크게 다, 어, 부각을 나타내는 점은, 어, 안타깝게도 연예인입니다. <laughs> 네, 우리나라 증시가 그렇죠. 대상홀딩스가, 어, 한동훈의, 어, 한동훈과 이정재, 연, 어, 이정재 씨죠. 이정재 씨가 친분을 굉장히 과시하는 사진을 찍었고, 그로 인해서 대장주가 돼버렸죠. 네, 대장주가 돼버리면서 이정재의 이제 연인인 임세령이 부의장으로 있는 대상홀딩스가 현재 대장주로 잡혀있는, 어, 상황입니다. 그리고 디티앤씨알오, 네, 사외이사 이성규가, 어, 서울대 법대를 출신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컬럼비아 로스쿨 동문 두 개가 겹치죠. 네, 이 테마주는 여러분들 많이 겹칠수록 <laughs> 상승률이 높아지는 것 같아. 그래서 디티앤씨알오도, 어, 대장주로 좀 대장주, 어, 좀 잡혀 있고, 그리고 뭐 오파스넷 과거에 좀 대장주였는데 이제 그렇게 탄력이 좀 나오지 못하고 있고, 태양금속 강합니다. 네, 한우삼 회장이 한동훈 법무장관 같은 청주한씨 인맥주, 네, 인맥주 중에서 대장주가, 어, 태양금속을 좀 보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어, 지금 사실 정책이 없죠. 정책 같은 경우도 제가 밑에 몇 개를 적어드렸는데, 뭐 이민청 관련주 한동훈 대표 시절에 이민청을 추진을 하면서 뭐 오픈롤이라든가 관련 테마주들이 많이 오르기도 했고, 그리고 마약과의 전쟁 이것도 검사 시절, 법무부 장관 시절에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마약 관련 테마주들이 엮여 있고 범죄와의 전쟁도 엮여 있긴 하지만은 이게 사실 뭐 정치 이력이 짧다 보니까 뭐 명확하게 이게 성과로 나타내지 못했어요. 그래서, 어, 성과보다는 뭐 이런 정책이 있다라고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 인맥주 위주로, 어, 태양금속이라든가, 네, 태양금속, 뭐, 어, 오파스넷, 뭐 디티앤씨알오, 뭐 대상홀딩스 요 정도로 보시면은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조정 나올 때 공략하셔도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레이스 자체가, 대선 레이스 자체가 계속 컷오프를 하면서 어, 최종적으로 올라가는 인물을 뽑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최종적으로 가는 인물들 중에서는 탑투가 굉장히 유력하다는 점을 한다면은 좀 중장기적으로 조정 나왔을 때 한번 공략해 보시는 것도 좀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